안녕하세요. 김필립입니다. 오늘도 정말 중요한 주제, 그리고 시기가 딱 맞는 긴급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었으니 내용 잘 숙지하셔서 우리 아이들 이번 방학 수학 공부에 큰 도움이 되시길, 그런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목, 초중고 모두, 초중고 모두 방학 수학 공부 중에 최악의 학습법이 있다. 그게 바로 뭐냐? 아마 대부분 거의 예상 못 하실 거예요. 상상하지 못할 내용일 수 있다. 그러니 더 귀를 기울이셔야 한다. 자, 바로 그 최악의 학습법은 돌림노래 방식의 수학 학습법이다. 수학 공부법이다. 그리고 더 위험한 부분은 진짜 이렇게 많이들 하고 계신다. 그러니 제가 이렇게 강조할 수밖에 없죠. 긴급하게. 진짜 중요한 내용이어서. 자, 그럼 돌림노래 방식의 수학 공부가 뭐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번 방학 동안에 아니면 학기 중에도 진도를 빨리 나가고 싶은 거야. 왜냐하면 우리나라 수학 공부는 거의 다 반복 위주예요. 반복에 기반한 끝없는 횟수 돌림. 몇 번 봤냐? 세 번 봤냐? 다섯 번 봤냐? 지금 대치동은 대략 정말 수학 잘하고 싶으면 공통수학 같은 거 뭐 일곱 번 돌린다고 하잖아요. 물론 열 번 이상 돌린 친구들도 봤어요, 제가. 도대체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많아서 열 번을 돌릴 수 있는지 전 그것도 납득이 잘 안 되는데, 대략 뭐 평균적으로 다섯 번에서 일곱 번은 돌린다고 하고, 자, 그러면 그 돌리는 동안에 시간이 많이 들 거 아니에요. 왜냐면 한 번 보고 끝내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공통수학만 있어요? 아니잖아요. 대수도 있고 미적 원도 있고 미적 투도 있고 하니까, 자, 이걸 그러면 어떻게 다섯 번씩 세 번씩 돌리면서 진행을 하지? 진도를? 그러다가 보니까 궁여지책으로 생각해낸 게 딱 이거예요. 뭐냐면 이번 방학에 수학을 겹치기 진도로 나가는 거지. 그리고 대부분 다 이렇게 하는 거지. 왜? 괜찮다고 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학기 중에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걸 끝냈다면 이번 방학에 들어오면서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는 응용이나 실력으로 더 난이도를 높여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동시에 삼 다시 이를 정상 난이도로, 기본 난이도로 또 나가면서, 그 다음에 중학 이 학년 이 학기는 심화를 푸는, 한마디로 계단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계속 더 난이도를 높이면서 아래 과정은 난이도를 높이면서 겹치기로 진도를 나가는, 횟수를 돌리는 그러한 방법. 이게 어렸을 때 합창단에서 보면 돌림노래 방식하고 똑같잖아요. 먼저 일 마디를 뭐 높은 음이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다시 두 번째 파트가 또 들어가고, 세 번째 파트가 들어가면서 서로 화음이 잘 어울리면서 음악의 합창의 완성을 만들어내는 그 훌륭한 방법. 자, 이게 수학 진도 나가는 거에 도입이 된 건데, 저는 이거 누가 도입한 건지 모르지만 정말 스튜피드한 생각이 없는 방법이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아, 물론 제 이 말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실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만 그거는 그분들의 자유니까 반론을 제기하시고, 뭐 본인들 유튜브나 뭐 에스엔에스 등등에서 반론을 제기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제 견해를 말씀드리니까 제 견해를 듣고 또 저와 반대되는 견해를 듣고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올바른 판단은 부모님들께서 스스로 하셔라. 저는 그 판단의 근거만 제시드리겠다. 자, 그럼 그 돌림노래 방식의 공부가 왜 안 좋으냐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무조건 처음에 기본 응용으로 아니면 기본 정도로 진도를 나간 아이들이 두 번째 진도를 나갈 때는 무조건 실력을 풀 수 있는, 한마디로 응용 정도를 풀 수 있는 아이가 된다는 전제하에 두 번째 돌릴 때 난이도를 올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돌릴 때는 심화로 올려요. 보통 기본, 그 다음에 응용, 심화, 아니면 기본, 실력, 심화, 이런 식으로 횟수를 돌 때마다, 그리고 심화에서 다시 돌 때는 또 응용, 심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돌림 노래를 나갈 때 무조건 그 전에 나갔던 진도는 점점 어려운 과정으로 손을 대게 되고 회독을 하게 된다. 이게 첫 번째 판단 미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기본 원리를 배웠다고 해서 모든 학생이 다 일정 수준 이상의 응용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을 채워낼 수 있나요? 사실은 대부분 그러지 못하죠. 왜냐하면 기본으로 나가도 이게 삼 개월, 사 개월, 심지어 고등수학 같은 경우는 한 학기 과정이 보통 육 개월 걸리는데, 아니 육 개월이 지나면 거의 다 잊어버리는데, 왜냐하면 인간이 망각을 극복할 수는 없잖아요. 긴 시간 동안 진도를 나갔는데 진도가 끝날 때 즈음에 맨 앞단원 물어보면 공식조차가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떻게 실력으로 심화로 넘어가죠? 그러니까 당연히 한번 나갔으면 그 다음에는 실력으로 넘어가야 된다는 불문율, 아니면 그런 나름대로의 포뮬러 이런 것들로 적용을 하는데 저는 굉장히 넌센스라고 봐요. 사실 수학 열 명 중에 대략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는 배운 기본을 다시 해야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난이도를 높여서 진도를 나가면 안 된다고. 따라서 돌림노래 방식의 겹치기 진도, 더군다나 그것도 난이도를 차등을 둬서 나가는 방식은 처음부터 굉장히 잘못된 방법이다. 두 번째, 수학은 진도를 나갈 때는 가능한 한 한 진도만 나가야 돼요. 그래서 절대 겹치기 진도는 장점보다 단점이 훨씬 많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짚어드릴게요. 겹치기 진도가 좋은 아이가 있어요. 도움이 되는 아이가 있어. 하지만 이게 장점보다 단점이 더 크기 때문에 대다수의 아이들, 그 극소수의 아이들을 제외한 대다수 아이들한테는 오히려 더 망친다. 그러니까 겹치기 진도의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냐하면 겹치기 진도는 진도를 빨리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회독을 하더라도. 다만 그 빨리 나갈 수 있다는 장점에 가려진 단점이 어마어마하다. 왜냐하면 자, 겹치기를 하면 우리가 계단의 앞 계단을 밟고 다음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는 수학 원리가 있는데 그 앞 계단과 뒷 계단을 동시에 뛰어넘기를 하자는 거잖아요. 어차피 앞 계단이 튼튼히 안 됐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앞 계단이 튼튼히 안 됐는데 그 다음 과정을 쌓아 올리면 겹치기 진도로, 그게 수업이 잘 진행되겠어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드렸지만 이미 배운 첫 번째 계단에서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데 그 위에 계단을 밟고 올라가면 계단이 동시에 다 무너져 내리지. 더군다나 그 위에 계단일수록 더 무겁고 더 깊고 더 높은 난이도를 마주하게 될 텐데 그게 감당이 되나요? 그래서 첫 번째 계단을 완벽하게 끝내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완벽하다는 건 뭐라 그랬죠? 기본 원리와 개념이 정말 완벽해야 돼. 자, 이렇게 완벽하게 끝내고 그게 확실하게 완벽하다는 확인이 될 때 다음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 거야. 수학은. 왜냐면 수학은 서열의 학문, 그 다음에 위계 질서의 학문이니까. 절대 일 차 함수의 기울기 개념이 흔들리는데 이 차 함수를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가면 안 된다고. 지수가 안 되는데 로그를 나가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수열의 극한이 안 되는데 함수의 극한을 어떻게 나가요? 무슨 말이냐면 수학은 절대 어설프게 아는 걸 갖고 그 다음 진도를 나가면 안 돼요. 그러면 같이 동시에 무너진다고. 그래서 이 돌림노래 방식으로 겹치기 진도를 나가는 대부분의 아이들은 결국 나중에 다 무너져 내리게 돼 있어요. 아, 물론 천재나 영재급 애들은 안 그렇지. 뭐 선생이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니까 자기네들이 알아서 구멍 메우면서 나갈 수 있어. 그러나 그 극소수의 아이들을 제외한 나머지 대다수의 아이들한테는 이 겹치기 진도는 절대 피해야 될 수학 공부법이에요. 수학은 꼭 명심하세요. 위계 질서가 완벽하게 존재하는 학문이다.
일 차 함수가 안 되는데 이 차 함수 언감생심이고, 아니 일, 이 차가 안 되는 삼 차 함수는 어떻게 해? 그리고 일, 이 차 함수가 안 되는데 미분은 어떻게 할 거고 함수의 극한은 어떻게 하냐고. 제가 그거 보고 있으면 정말 답답해 미치겠어. 안타까워. 왜? 미래가 보이거든. 폭망하는 모습이, 무너져 내리는 모습이 보여요. 그러니까 아무리 마음이 급해도, 진도가 급해도 겹치기 진도는 절대 하지 말아라. 자, 그러면 겹치기 진도 하는 사람들 중에 이런 얘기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겹치기 진도가 뭐 어떠냐? 복습인데. 아니, 복습이 잘 돼 있을 때 복습이지. 잘 안 돼 있는데 그걸 복습하면서 그 다음 진도를 어떻게 나가냐고. 그러니까 복습하려면 제대로 복습만 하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진짜 중요한 얘기 할게요. 제가 수학에서 특별한 변화, 정말 기적을 원하고 싶다면 후행을 하라 그랬잖아요. 자, 이때 후행이 급한데 선행도 급하니까 후행하고 선행을 동시에 나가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아니, 이 세상에 그런 미친 짓이 어딨냐고. 후행을 왜 해요? 선행을 못 나가니까 수-, 후행을 하는 거거든. 아니면 선행을 나가도 엉터리가 되니까. 왜? 이해를 안, 이해를 못 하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후행을 하는 건데 복습과 예습을 같이 하자고요? 마음이 급하니까? 아니면 시간이 없으니까? 진도는 빨리 나가야 되니까? 아니면 회독을 해야 되니까? 차라리 그런 회독 안 하는 게 나아. 그렇게 해서 일곱 번, 다섯 번 돌아봤자 기본 문제도 못 풀어요. 그러니까 이제 회독에 목매지 말고 돌림노래 방식, 겹치기 진도에 목매지 말고, 왜? 속도를 빼고 싶으니까 엉터리라도 그렇게 하고 싶은 거지. 절대 그러지 말고 후행할 때는 후행만. 내가 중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가 펑크가 나서 고등수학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를 순서대로 완벽하게 후행을 하라고. 대신에 후행을 질질 끌지 말고 속전속결로 밀도 있게 집중으로, 초집중으로 해서 빨리 끝내라 그랬잖아요. 자, 빨리 끝내면 겹치기 진도를 안 나가도 돼요. 그러니까 마음이 아무리 급해도 바늘을 허리에다 꿰서 바느질을 할 수가 없으니까 한 번에 하나씩 각개격파. 이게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수학을 완벽하게 제대로 역전을 해내고 발전하고 성공을 하려면 수학은 반드시 단원별, 과정별 진행을 각개격파를 해야 된다. 대신에 집중해서 밀도를 높이고 빠르게 그렇게 하면서 하나씩 격파하면서 빠르게 후행을 한 후, 후행과 선행을 동시에 나가는 게 아니라 후행을 완벽하게 각개격파로 탄탄히 만든 후 그 다음에 선행을 나가라. 선행 나갈 때도 공수 일, 공수 이, 대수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차곡차곡 각개격파를 하면서 진도를 나가야 한다고. 진도 나갈 때는 반드시 그래야 된다고. 진도 나갈 때 겹치기 진도, 이거 진짜 미친 짓이야. 돌림노래 방식 절대 안 돼요. 단 전 진도를 다 나가서 문제를 풀 때는 겹치기로 풀어도 되지. 근데 그거는 기본 원리와 개념이 전 진도에 걸쳐서 다 잘 다져졌다고 판단이 될 때, 다 어느 정도 머릿속에 들어와 있다고 판단을 할 때 겹치기 문제풀이. 사실은 그렇게 겹치기 문제풀이는 단원의 벽을 깰 수 있으니까 제가 늘 강조하는 김필립 수학에서 가르치는 방식인 하이브리드 문제풀이 방식이 되겠죠. 단원의 경계를 깬 굉장히 넓고 여러 가지 개념을 동시에 사용하는 문제들. 자, 이때 단원의 경계를 깨는 거지. 이렇게 잘못된 수학 공부 또는 잘못된 수학 교육 방법을 피해서 제가 말한 각개전투로 초집중해서 공부의 밀도를 높여서 빠르게 하나씩 하나씩 수학의 서열대로, 수학의 과정의 단원의 순서대로, 그 수학 단원 아무렇게나 만든 게 아니에요. 몇 학년 때 이걸 배워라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순서를 밟고 올라가라고, 계단을 밟고 하나씩 올라가라고 다 그렇게 만들어진 거니까 한 번에 한 단어씩 완벽하고 정확하게 각개격파를 하면서 쭉쭉 나아가고, 후행과 선행을 동시에 하지 말고 후행을 완벽하게 하고 선행을 그 다음에 하고, 그 다음에 다 끝낸 다음에 그 다음에 단원과 과정의 벽을 깬 넓은 문제의 원리와 개념이 넓게 다뤄져야 할 그런 하이브리드 문제에서 단원의 경계를 깨야 한다. 이렇게 공부하는 게 올바른 수학 공부 방법이고 수학 완성, 수학 정복의 유일한 왕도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수학은 철저히 위계 질서가 있는 학문이다. 위계 질서를 깨면 안 된다. 그 위계 질서에 철저한 이유가 다 있으니 한 번에 한 과정씩, 한 단원씩, 한 학기씩 순서대로 각개격파를 하면서 나아가야 된다. 절대 겹치기 진도 하면 안 된다. 난이도 다르게 해서 겹치기 진도? 그건 정말 시간만 줄이기 위한 꼼수지 근본적인 수학 공부의 해결책은 될 수 없다. 반드시 머릿속에 명심해야 한다. 오늘 제 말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